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스틱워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마도 마지막 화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제 저번에 황무지 깼기 때문에 황무지하고 이게 웨스트바운드인가? 툰드라인 것 같고 사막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이번에도 좀비처럼 몰려오진 않겠지? 제가 저번에 사막 때 좀비예요. 그 모드를 플레이 했었는데 그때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그 좀비 스테이지만큼 어렵진 않길 바랍니다. 어? 뭐지? 평범한 몽둥이병? 이 정도면 쉽지. 이거 누가 못한대? 아니 뭐 요 정도야. 요거 한 마리라도 막겠다. 요거 한 마리라도 막는다 한 표. 맞지? 한 마리라도 막네. 뭐 아주 쉽네요. 약간 flag 같은데. 아주 쉽네요. 뭐야? 아니, 황무지가 왜 여기서 나와? 어택! 아, 황무지 뭐야? 아이씨. 아, 좋은 스킨을 가지고 있는 저한테도 황무지라는 상대 굉장히 버거워요. 뒤치기 잘해, 뒤치기. 얘들아, 내가 뒤치기를 할게. 뒤치기, 오케이. 뒤치기로 황무지 죽였고. 방어. 지금 제가 방어 모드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더 설명을 많이 해달라는 시청자분들이 있어가지고 요 버튼을 누르면 지금 제가 요 버튼 누르면 이제 광부가 소환되고, 요 버튼 누르면 검병 소환되고, 요 버튼 누르면 이제 활병, 요 버튼 누르면 스피어툰이라고 검병보다 강화된 전사가 소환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법사 요 버튼 누르면 요건 이제 황무지. 요건 황무지. 거대한 거인, 지금 우리 군사대 막 혼자 1대5 싸우고 있는 저 녀석을 소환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and for 요 모드로 전환하면 이제 성 뒤로 피신을 하고요. 어택 이러면은 공격을 합니다. 앞으로 나아가죠. 이제 디펜스 뒤에서 방어하고 있는 거. 매복. 황무지 한번 소환해 보도록 할게요. 적들 많이 몰려오네.
이겼다. 오, 다행히 이겼네요. 의외로 어려울 줄 알았는데 쉽는데? 아니, 광고라니.
조조가 수천의 방패병을 이끌고 성 앞에 팔문군세들을
광고야, 사라져라! 수리수리! 그는 황무지, 거대한 거인이죠. 크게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광부 업그레이드 하도록 할게요. 그래갖고, 그리고 이제 상점 가가지고. 상자 다 모인 줄 알았는데 상자가 아직 안 모였네요. 이제 상자는, 이렇게, 스테이지 깨다 보면은 별이 모이거든요. 그 별 20개로, 얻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얼음산. 적 엘리트 리더들이 원래 모여있는 기지를 찾았군요. 엘리트 조각상을 파괴하세요. 엘리트 리더들? 전부 다 애들이 삐까번쩍하네. 막 금 곡괭이를 들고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우리는 무조건 검병이 효율성이 좋은 것 같기 때문에 검병으로 상대를 합시다. <clears throat> 어디 엘리트 리더라는데 실력 좀 볼까? 내 공격을 버텨봐라, 엘리트 리더요. <clears throat> 받아라! 핫! 오, 센데? 아! 오! 방어! 오케이, 방어하고. 오, 세네? 와, 피, 피, 피. 야, 세다, 세. 이대로 그냥 온다고? 우리 군도 돌격! 돌격! 공격하라! 적들은 우리보다 나약한 녀석들이다. 그리고 우리는 물량이 많다. 다굴 쳐라, 다굴. 다굴 이제, 한 명이, 아니, 다수가 한 명 그냥 패는 거예요. 그런 건 다구리를 합니다. 얜 처리해야지, 딸피. 아이. 죽이려 했는데. 안 되겠어. 너의 영원 내가 이루어주지. 받아라, 딸피나무 스피어톤. 죽어라. 아, 딸피나무 스피어톤이. 죽었네? 어떻게 죽었지? 다른 애들한테만 맞은 줄 알았는데. 오케이, 이렇게 컨트롤, 컨트롤. 안 돼.
아파. 진짜, 왜 이렇게 안 맞냐. 그냥 죽어. 그냥 죽어. 그냥 죽어. 전 지금 스킬이 좋아가지고 엄청 셉니다. 치트키, 치트키. 핫! 핫! <clears throat> 여기 있는 광부들도 죽여버려. 광부 한 명 죽였고. 난 광부만 죽인다. 이 광부가 이렇게 금강을 캐면서 돈을 얻어가지고 그 돈으로 이제 군사들 소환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광부를 죽이면 적이 돈을 못 법니다. 광부 사라져라. 안돼. 광부 한 마리를 못 죽였어. 군사를 모으고 있군. 많이 쌓였어. 오호호호. 이대로 쳐들어와도 이길까? 궁금한 거. 지금 군사를 총 50명까지 소환할 수 있는데 지금 20명 소환하는데 20명 정도 이길 수 있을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어택! <clears throat> 받아라! 따다다다다다다! 공격! 적들을 없애고 적들의 석상을 부셔버려라! 경고! 적이 지원병력 요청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갑자기? 이거 우리가 불리하게 했는데 잘하면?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한 명을 조종해가지고 뒤에 있는 놈부터 죽여. 야, 호텔! 호텔! 와, 수가 많이 나오네. 지원병력이라더니 진짜 많은데? 와, 호텔, 호텔. 설마 이대로 그냥 오냐? 이대로 그냥 오네? 그러면은 방법이 있어. 공격을 하고 <clears throat> 뒤에 있는 마법사부터 죽이고, 오케이, 마법사 죽였죠? 이제 적은 뒤에서 지원해줄 녀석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 큰 자이언트 죽이고, 자이언트 때려, 자이언트 때려, 때리고 공격! 이제 지원병력은 한 번밖에 요청이 안 되기 때문에 지원병력이 없습니다. 부서져라! 핫! 하! 나벼! 적타 부셔져 버리기. 적들이 자원을 끌어모아 어둠의 산에서 최후의 저항을 준비하고 있어요. 무슨 계략을 꾸미고 있을지도 모르니 조심해야겠어요.
야, 또 광고냐? <clears throat> 안 돼! 안 돼! 중국 양성은 찐 광고를 보게 해서 안 돼, 시청자분들한테. 또 광고 업그레이드 해주고. 광부가 돈을 모아야지, 이제. 우리도 다 잘 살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케이. 상자 한번 까주도록 할게요. 상자 까면 스킨이 나오죠? 안 나올 수 있지만, 나오면 운이 좋은 거예요. 상자 여기. 아. 헛! 헛! 아, 스킨이 하나도 안 나오냐. 어쨌든, 스킨은 안 나왔지만 제가 예전에 얻어놓은 광부. 요거 리프 스킨은 장착해 줍시다. 그리고 이제 경기가 끝날 때마다 포인트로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병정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 단계 사막. <clears throat> 사막 너희 떼고 말겠어. 플레이. 와, 배경 뭐야? 마지막 전투. 적들이 모두 연합해서 당신의 군대를 격파하고 그대 땅을 되찾으려 하고 있어요. 이 전투에서 승리하는 확실한 방법은 당신이 저들과의 전투를 통해서 획득한 모든 무기들을 활용하는 겁니다. 적들의 조각상을 파괴하세요. 와우, 최후의 전투. <clears throat> 최후의 전투이니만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긴장을 해야겠지요. 그리고 적들이 전부 다 용암 갑옷을 입었네요. 용암 갑옷 무서운데? 핫! 오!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 오! 오, 세다, 세다! 야, 한 명으로 얘를 이길 수 있단 말이야? 얘가 얼마나 그 좋은 스킨을 가진 얘인데. 오, 스켈레톤 한 명으로 지금 어떻게든 이겨볼라 하네요. 하지만 두 명이라면? 다구를 깐다면 다구는 장사 없죠? <coughs> 죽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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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 하고서 전 뒤에 있는 광부들을 노리겠습니다. 광부 죽었. 광부 죽어. 광부 한 명 죽였고. 오케이, 광부 또 한 명. 아, 저기 안 죽냐? 광부 또 한 명 죽였고. 오케이, 광부만 노려. 핫. 저 녀석을 안 돼. 아, 안 돼. 아, 세네, 확실히. 전판과는 다르네요. <clears throat> 이건 한 군사 50명 모아가지고 전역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 이걸 소환하지 말고 <clears throat> 한번 자이언트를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자이언트! 오케이. 자이언트 소환 중. <clears throat> 하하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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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을 캐라 닌겐들. 광부들은 빨리 금을 캐서 우리 집에 금강에 금을 채워 넣어 해. 자이언트 나온다. <clears throat> 어머, 크고 우람해. 어머, 크고 우람해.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미 제가 조정을 많이 해가지고 아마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군사 좀 더 소환해 줍시다. 일반 검병들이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전 지금 검병만 소환하고 있어요. 자이언트 얼마나 센지 유력 테스트 한번 가볼까? <clears throat> 유력 테스트 보고. 아, 자이언트 겁나 세지. 빵! 아뷰! 뒤에 있는 아처들이나 그런 놈부터 죽여줍시다. 아처들. 광부도 죽어. 오케이, 광부 한 명 죽였고. 아, 난동 피워. 난동 피워. 저 광부 한 명만. 광부 한 명만. 오케이. 아, 저기 안 죽어. 아, 오케이. 광부 한 명 또 죽였고. 저 지금 광부가 없어요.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못 벌어요. 아, 참담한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는 한번 군사 50명 꽉 채워가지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50명 꽉 채웠는데도, 이기면 적들이 진짜 그건 포기해야 돼요. <clears throat> 한 명으로 얼마나 쓰는지 테스트 좀 해보고 올게요. <clears throat> 컨트롤로. 이 아처부터. 확실히, 마지막 라인도답게 한 명으로는 세네요. 굉장히 적들이. 피하고 살짝 피해버리기. 컨트롤. 컨트롤 개뿔. 아, 잘 버티고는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 군사 겁나 많죠, 지금? 좀만 더 모아갖고 바로 쳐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버튼 눌러가지고. 이제 너희들의 멸망도 얼마 안 남았다고? 근데 얘들도 지원병력 있나? <coughs> 얘들도 지원병력 있으면은, 굉장히 성가실 것 같은데. 얻기를 바래야죠. 오케이. 50명 채웠다.
이제 이거 이제 제가 실사처럼 광부도 금강이 캐면 이제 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저 돌에 지금 금 없는 거 보이시죠? 그래갖고 계속 돈을 모은다고 모아진 게 아니에요. 군사 남은 5명, 4명, 3명, <clears throat> 2명, 1명. 됐다. 이제 쳐들어가도록 하죠. 50만, 아니 50만이 아니지. 50명 대군이요. 적타를 부시러 출발! 어택! <coughs> 공격하라! 아, 너무 약한 거 아니냐고, 적들. <coughs> 전 뒤에 있는 마법사들 놀아주도록 합시다. 하! 마법사 때리기. 야, 마법사를 때려, 마법사를! 다 죽여! 다 때려 부셔! 경고, 저기 지원명령 요청했어. 지원명령 요청은 상관없어, 얘들아! 이기면 된다! 이기면 된다. 이기면 돼. 때려 부셔. 물량으로 짓눌러. 물량으로. 물량으로 짓눌러라. 아, 안됐다, 안됐다. 일단 후퇴. 일단 후퇴, 전략상. 이제 전략상 후퇴. 와, 적도 세다, 세, 세. 야, 우리 팀이 이렇게 궁지로 몰아넣는단 말이야? 확실히 세긴 세네요. <coughs> 하지만 이제 적은 지원명령을 요청할 수가 없죠. 지원명령은 한 번이 끝이기 때문에. 지금 쳐들어가도 뭐 이길 것 같은데? 아닌가? <clears throat> 하하하하하. 좀 더 군사 모아가지고 4명, 이제 3명 남았고, 이제 2명 남았고, 저기 먼저 들어오진 않겠지? 1명 남았고, 오케이, 마지막까지 다시 쳐들어갑시다. 군사도 모았으니까. 공격! <clears throat> 다시 쳐들어가라. 이제 적은 지원병력을 부를 수가 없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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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전 뒤에 있는 마법사 같은 놈들 먼저 처단해주도록 할게요. 마법사 때리기, 마법사 때리기, 마법사 때리기.
마법사 때리기? 마법사 때리기? 오케이, 마법사 죽였고 뒤부터 공략해. 적들 죽여. 오케이. 적들의 공격 병력은 없다. 적들의 방어를 못 참는 뭐야? <clears throat> 이제 뭐지? 뭐야? 겁나 거대한 애가 나타났다. 와, 얘 뭐야? 어? 어? 뭐야? 방금 석상에서 나온 애보다 훨씬 거대한 황무지들의 왕이 나타났어요. 와, 거인들의 왕이다. 겁나 세. 하지만 물량으로 때려 눕혀. <coughs> 우린 할 수 있다. 아이템까지 써주면서 공격! 공격하라! 물러서지 마라! 우리는 강력한 장끼국의 일원이다. 아, 빠져. 아, 빠져, 빠져, 빠져. 안 되겠다. 너무 세. 야, 어떡하지? 아, 저거로 이기라고? 아, 지라, 스파이어. 하늘에서 화살비가 내려와. 공격하라! 공격하라! 하, 아, 아. 공격하라! 와, 이걸 진다고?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제발. 야, 왜 이렇게 세, 진짜. 안 돼, 우리 타워가. 우리 타워가. 결국 장끼국은 패배했고 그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고 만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걸 사용하고 플레이 전용 보너스 업그레이드 포인트도 적극 활용해야 합니다. 홈.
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아, 광고 나오지 마. 분위기 우울한데 광고 나오지 말라고. 아.
결국 깨지 못했네요. 오늘 마지막 화에서 다 깰라 했는데 깨지를 못해서 아쉽네요. 결국 도훈이국은, 아니 장끼국은 마지막 단계에 깨지 못했습니다. 아, 이 캠페인이 삭제했습니까? 예. 아, 결국 깨지 못했네요. 어쨌든 오늘 스틱월 마지막 화 해봤고요. 원래 깨고 딱 시청자들한테 멋있는 모습 보여줄라 했는데 아쉽네요. 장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